자, 우리 저스트코인 투자자님들 반갑습니다. 기범입니다. 자, 오늘 사월 십이일이고요. 자, 어제 기범이가 저스트코인 우리 투자자님들께 찍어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 코인은, 자, 이 코인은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기범이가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 돈이 되는 코인에서 자, 정확하게 뭐라고 찍어드렸어요? 자, 요 자리. 음? 저스트 요 자리에서 기범이가 자, 삼각수렴 나오고 있을 때, 삼각수렴 나오고 있을 때 W자 패턴으로 뭐가 나올 수밖에 없다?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이러한 징조라고 말씀드렸죠. 장대 양봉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 투자자님들께 풀어드리면서 자, 제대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강력 매수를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 정확하게 어디까지? 자, 요 라인 구간대까지 이 매물만 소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자, 앞전에 요 매물만 소화가 되면 이제 어떻게 된다? 강력한 슈팅이 가능한 자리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 라인 구간대, 요 라인 구간대 소화가 되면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이제는 윗꼬리를 점차적으로 소화시키면서 어떻게 하고 있다? 매물들을 위로 자, 끌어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투자자님들 가장 중요한 라인 구간대, 요 라인을 돌파시킨다면 그때부터는 뭐예요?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기범이가 지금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자, 적어드리고 찍어드리고 있는데 그냥 제 말만 듣고 따라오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기범이 말만 듣고, 자, 기범이 믿고 따라오시면 뭐예요? 수익이에요, 수익. 음? 이십 년 동안, 자, 이십 년 동안 기범이가 이 차트를 봤습니다. 주식 포함해서 이십 년 동안 봤기 때문에 자, 수급 분석에 있어서는 정말 제가 그 누구의 타의 추종을, 타의, 뭐라, 음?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의 이러한 음? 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 말을 좀 들어주시고요. 자, 어제도 기범이가 상승 나오기 전에 뭐라고 했어요? 자, 어제 영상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물량 소화를 통해서 세력들이 고가 매집을 했습니다. 자, 단기 구간에서 자, 이러한 모습으로 고가 매집을 한 다음에 자, 매물 소화들을 마치고 나서 다시 한번 위로 점핑시키는 모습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거래량이 자, 이 정도밖에 안 나왔다는 건 무슨 의미라고 했어요, 기범이가? 이미 매집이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거래량을 많이 틔우지 않고서도 충분히 주가를 어떻게 할 수 있다? 컨트롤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자리 잡아준 상태에서 정확하게 어디 구간까지 지금 도달을 해주고 있다? 요 라인 구간대까지 도달을 해주고, 여기를 넘어서는 순간부터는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는 자, 이러한 패턴이 지금 나와줬기 때문에 자, 긴급, 자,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요 자리를 넘어섰을 때는 뭐가 나온다? 장대 양봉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정확히 자리를 잡아준 패턴이라고 영상 찍어드렸고요. 정확하게 기범이가 말씀드리자마자 뭐가 나왔다? 상승이 나왔다라는 것이고, 이 상승 시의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자, 점차적으로 줄어들었어요. 매물은 이미 완료가 됐어요. 매물은, 매물 소화는 완료가 됐고, 매집에 대해서도 어떻게 됐다? 이미 세력들이 잡고 있는 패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앞전에 이미 매물들 잡고 있기 때문에 자, 추가적인 상승을 시키기가 점점 더 쉬워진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아직까지 이렇게까지 기범이가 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그냥 갈 자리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투자자님들께. 음? 매물 소화 후에 이제는 갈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저스트라고 제가 문자 보내달라고 했죠. 왜? 자, 이 코인뿐만 아니라 기범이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 정확한 타점, 자, 세력들의 자, 이러한 자, 흐름을 읽고서 말씀드리는 요 수급과 타점에 있어서 자, 갈 수 있는 자리들이 너무나도 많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 많기 때문에 제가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아시겠죠? 지속적으로 기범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자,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저스트라고 빠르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지금 찍어드린 코인만 어마어마해요. 투자자님들 보시면 우리 돈이 되는 코인에서 자, 기범이 썸네일 보이시죠? 기범이 썸네일. 자, 기범이는 어떤 것만 찍는다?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자, 대응을 해야 되는 코인. 이 두 가지, 투자자님들께 도움이 되는 이 두 가지가 아니면 저는 촬영을 안 한다라는 거예요. 웨이브나 투자자님들 웨이브라든지 뭐 요런 거, 뭐 스레스홀드 이런 것들은 대응이 필요한 종목이고, 펀디엑스, 네오, 하이파이 뭐 요런 종목들, 음? 리플이라든지 그리고 앵커도 있었죠. 찍어드렸던 종목들 중에 요러한 종목들, 저스트를 포함해서 이러한 종목들은 상승이 나오니까 기범이가 찍어드리는 거예요. 상승이 나오니까 유의 깊게 보셔라. 음? 타점 받아가시, 빨리 받아가시라고 제가 찍어드리는 거예요. 바로 나오잖아, 상승. 아시겠죠? 요렇게 바로 좀 상승 나올 수 있는 수익을 좀 바로 챙겨서 자, 기분 좋게 좀 가실 수 있는, 주말에도 이십사 시간 기범이 계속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상단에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번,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번으로 자, 저스트, 저스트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도움을 드린다라고 했어요. 저스트라고 보내서 자, 지금 아직까지도 여러 개 남아있다라고 했어요. 지금 이 자리, 자, 요 자리 돌파 시에 한 번 더 파동 나오니까 이 파동까지 기범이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동 잡아드리고 동시에 자, 코인 상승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자, 상승 나오기 전에 최근에 더블유 패턴들, 더블유 패턴 이후에 돌파 패턴 나온다라고 했어요. 자, 요러한 종목들이 지금 몇 가지가 있습니다. 아직 시세 안 나온 종목들도 기범이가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상단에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번으로 자, 뭐라고요? 저스트, 저스트라고 해주셔야 제가 자, 빠르게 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텐배거 코인입니다. 자, 열 배 이상의 상승을 볼 수 있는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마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 자, 기범이가 무려 육 개월 이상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자, 우리 투자자님들께 이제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판단을 내리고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요 땡땡땡땡 코인, 다른 거는 몰라도 요거만큼은 반드시 좀 매집을 해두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번, 자, 기범이 개인 번호로 뭐라고요? 매집. 자, 매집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은 자, 기범이가 요 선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하나도 없더라도, 투자금이 없더라도 자, 요 종목 진짜로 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여부를 지켜보셔라. 자, 투자금이 내가 여력이 있다라고 하시면 어떻게 하셔야 된다? 매집을 반드시 해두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폭등을 좀 앞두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추세 자체를 완벽하게 전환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고점 구간을 연결을 해봤을 때 이제는 어떠한 구간입니까? 자, turnaround를 마치고 정확하게 요 구간대, 정확하게 라인 구간에서 돌려주는 구간에서 뭐가 나왔다? 매집봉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거래량과 거래 대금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거. 자, 기범이가 우리 주주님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매집봉입니다. 자, 엄청난 거래량에도 주가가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건 특정 호가를 누군가가 잡고서 위아래로 흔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가격을 누군가가 잡고 있기 때문에 위로도 가지 않고 아래로도 가지 않는 이러한 매집봉이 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무려 이러한 거래 대금이 지금 비트코인의 상승 초창기와 거의 맞먹을 정도의 이 거대한 세력들이 매집을 완료를 했다라는 것이고요. 자, 기간 조정이 길면 길수록, 바닥 구간에서 기간 조정이 길면 길수록 뭐가 세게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상승 자체가 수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매집의 기간이 길면 길수록 상승 자체가 파동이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기간 조정을 마치고 나서 바닥권에서 매물들을 소화를 완료를 했고요. 그동안의 하락을 맞으면서 수많은 손절 물량들을 받아서 자, 요 구간에서 손절 물량들을 받고 지속적으로 요 구간에서 한 번 더 손절 물량들을 소화를 시킨 다음에 이제는 요러한 바닥 구간의 매물들을 돌파하기 위해서 자, 이 구간을 탈피하기 위해서 전고점 돌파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전고점 돌파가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된다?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요러한 구간에서 놓치게 되면, 자, 이 구간에서 놓치게 되면 이 모든 상승들 다섯 배에서 열 배가 넘어가는 상승을 먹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범이가 지금 상황이 상당히 긴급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반드시 매집을 해놔야 되고, 매집이 끝났을 때, 요러한 구간대에서 매집이 끝났을 때 우리 투자자님들께 말씀드린 구간은 언제예요? 전고점을 돌파시켰을 때, 이제부터는 자, 세력들이 세력들이 이 종목을 들어올리겠다, 이 코인을 들어올리겠다라는 이러한 시그널을 줬을 때 우리 투자자님들께서 반드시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놨기 때문에 자, 상단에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번, 자, 기범이 개인 번호로 자, 반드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진짜로 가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진짜로 이놈이 실력이 있는 놈인지 없는 놈인지, 자, 코인을 볼 줄 아는 놈인지 아닌 놈인지를 우리 주주님들께서 반드시 투자자님들께서 확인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코인들을 기범이가 왜 우리 투자자님들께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자, 정확하게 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러한 코인들 말씀을 드린다라고 했고요. 반드시 받아가셔서, 자, 자금이 있다. 내가 백만 원의 자금이라도, 백만 원의 자금이라도 일부분이라도 태워서 자, 확실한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상단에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번으로 자, 매집이라고 반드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요 땡땡땡땡 기본이가 오픈을 좀 해드리도록 할 거니까 자, 빠르게 보내주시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요 구간대, 자, 요 구간대 가장 많은 매물들이 쌓여 있었, 있었던 구간대를 자, 돌파하기 위한, 정확하게 세력들이 요 자리를 돌파하기 위한 흐름들이 나와줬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매수 타이밍입니다. 자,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 나왔기 때문에 자, 요러한 타점들까지 기범이가 전부 다 좀 담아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상단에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셔서 자, 요러한 타점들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고요. 추가적으로 자, 물려있는 종목이라든지 내가 정말 분석이 필요한 종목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자, 종목명, 종목명을 적어주셔서 반드시 좀 분석을 받고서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적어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요 땡땡땡땡 코인 모든 분들 반드시 받아가셔서 요 상승, 이번에 오는 대세 상승, 비트코인에 이어서 자, 추가적인 수급들이 지속적으로 쏠려오고 있습니다. 자, 쏠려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올라와 있는 코인들, 이미 바닥 구간에서 다섯 배, 열 배 올라와 있는 코인들이 아니라 이제 상승을 앞두고 있는 상승 초기 국면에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잡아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야 큰 수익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반드시 기범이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셔서 요 코인, 자, 요 코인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